1800년 전 홀로 10,000명을 상대한다는 한 사내가 있었다. 시간이 흘러 여기에도 홍보계의 일당 조회수만으로 소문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오케이. 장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관우장군으로 변신한 인사혁신처 대변인실 청년인턴 문관우입니다.
청년 인턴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청년 인턴이 뭐예요?
청년 인턴은 다 그냥 알다시피 인턴인데 이제 많은 구직 활동을 이제 준비한 청년들에게 이제 많은 경험을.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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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관우 장군님을 저희가 지금 2023년에 환생시킨 이유가 있겠죠? 유명한 그 명언이 하나 있는데 혹시 뭔지 아세요?
小小华雄，何须借酒？
저희가 장군님께 미션을 준비했어요. 이제 뜨거운 차를 준비할 거예요. 잔식돌의 첫 미션을 공개하겠습니다. 인사처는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지난주에 이사를 했는데요.
네.
이사한 이 인사처 건물 안에 숨어있는 대변인실의 박지한 사무관과 남선아 주무관을 찾아서 셀카를 찍어 오셔야 됩니다. 성공하시면 벌칙은 제가 달게 받겠습니다.
아, 저는 다 생각해놨어요.
근데 만약에 실패하시면 저도 생각해 놨거든요.
<laughs> 저기 사람 있다. 아, 어디 있을까?
지금 인사처가 몇 층에서 몇 층 쓰고 있어요?
인사처가 지금 3층에서 8층 쓰고 있지 않나요?
옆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렇네. 3층에서 8층까지 쓰고 있네. 제가 알기로는 여기 6층에 뭔가 생겼다고 그러거든요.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여기 한 명 있을 것 같아요.
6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문제가 있어.
아니, 사무관님 왜요?
문제가 있어. 지금 여기가
왜요? 왜요?
지금 이사 중이라서 아직 완성이 안 됐다고.
아, 전 셀카만 찍으면 돼요. 아, 자, 일로 오세요.
아니 잠깐만.
아, 잠깐 일로 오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혁신 업무 공간이라고 자율좌석제 기반의 그 근무혁신 공간이라는데 지금 이사 중이어가지고 아무것도 이거를 나중에.
아, 잠깐만요. 네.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업무혁신 공간을 소개합니다. 자율좌석의 넓은 공간과 업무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 편안한 분위기, 그리고 짱 박힐 수
아, 죄송합니다. 아직 인사혁신처 대변인실에서 유튜브 촬영 중이어가지고요. 예, 놀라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 누가 이런 차림으로 콘텐츠를 촬영을 해요.
지금 몇 층에 온 거예요, 그러면은?
8층에 왔는데 일단
네. 8층에 뭐가 있어서 왔는데?
대변인실과 처장실과 차장실이 있는 곳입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안 열리지?
여기는 무슨 공간이죠?
아, 여기는 이제 인사혁신처 대변인실 영상을 찍는 스튜디오입니다.
또 소개하네요. 그냥 놀러와 보세요.
없는데? 여기는 이제 차장실인데 설마 처장실에 사람 숨어있진 않겠죠?
모르죠.
안녕하세요. 아, 지금 대변인실에서 촬영 중인데 죄송합니다. 그 혹시 여기 대변인실 주무관님 혹시 여기 숨어있진 않죠?
아, 네? 갑자기?
여기 누가 들어오진 않았죠?
아, 못 봤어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제 생각에는 8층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차장실도 아니라는 건데 제가 알기로는 복무과 그쪽이 여기 건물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똑같은 인사혁신처인데 거기만 이제 소방청 건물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딨어? 여긴가? 제가 말했죠. 여기도 인사혁신처가 있습니다. 아마 4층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엘리베이터 있어. 소방청. 소방, 여기다 소방이고. 어? 잠깐만. 어? 아닌데? 소방청인데? 어디지? 잠깐만. 아, 진짜 여기 아닌 것 같아, 왠지. 4층에도 없으면 이거 큰일 났는데 혹시 이거 힌트라도 좀.
등잔 밑이 어둡다.
진짜로? 그럼 갔던 데인가? 갔던 데인가? 갔던 데인가? 등잔 밑이 어둡다? 아, 씨. 아, 8층밖에 없는데? 뭐야? 어디 써있어?
아직도 찍고 계시네 이거. <laughs>
<laughs> 뭐야? 아, 여기 계셨네. 아.
아, 여기 숨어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 와, 아까 들렀는데.
여기를 안 보시던데요?
하나, 둘.
장군님 고생 많으셨고요. 현재 차의 온도가 몇 도인지 공개하겠습니다.
아, 근데 식었을 것 같은데.
셋, 보세요!
와, 씨.
아쉽네요.
제가 아까 소방청 건물 들르는 뻘짓만 안 했어도 성공했을 텐데. 아, 근데 그러면은 또 너무 쉬워 보이니까.
아, 일부러 그랬다.
아, 소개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제 조금 또 인사혁신처가 새로운 청사에서 이제 새로운 기분으로 이제 다들 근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요.
일부러 그랬다.
저도 소식을 이제 유튜브 보시는 이제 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뻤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년인턴 문관우였습니다. 안녕.
벌칙 공개할게요. 장군님의 부모님 두 분 중 아무에게나 영상통화를 걸어서 멋있다라는 얘기를 들으시오.
우리 아들이 청년인턴 붙었는데 이러고 있다. 제 모습 어때요? <laughs> 언밸런스예요? 어떠세요? 이거 보니까? 아, 이거 보니까 어떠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